상주시 공공하수처리시설 민간관리 대행계약의 기존 업체 특혜 의혹을 제기한 지역업계는 18일 상주시청 정문 앞에서 집회를 갖고 강영석 상주시장에게 의혹에 대한 공개질의서를 전달, 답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날 집회는 관련 업계 관계자와 시민 등 30여 명이 참여, 상주시가 기존 업체를 민간 수탁사로 결정이나 한 듯 짜맞추기식의 행보를 보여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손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습니다란 현수막 등을 상주시청 주변에 100여 장을 걸고 지난 14일 배포된 상주시 하수처리장 대행계약과 관련한 상주시장의 입장문과 관련해 법적 근거를 제시하며 조목조목 반박한 데 이어 새로운 공개질의서를 시 측에 전달했습니다. 질의 대표자 A씨는 지난 2014년 환경부 감사에서 적발된 자동수질검사기 조작 사건으로 고발과 조치명령을 받았음에도 주의 처분에 그치고 또다시 수의계약을 한 것에 대해 처벌 규정 등을 포함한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또 10월 중으로 시행될 대행계약 입찰 공고에서 지역업체를 배제한 상주시 결정 근거를 제시하라고 덧붙였습니다. 상주시 관계자는 계약심의위원회를 통과한 입찰 세부 조건의 변경은 있을 수 없다며 사전 규격 공개가 진행되면 이의신청 절차를 통한 방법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